So now let's have our first lesson, okay? Okay, so before that, I want to ask you a question. Are you familiar with numbers?
아, 지금 이렇게 지금 테스트를 계속 하고 있고, 아, 드디어 일단은 이 두 선생님의 자리는 이렇게 세팅을 저희가 해놨어요. 네, 그래서 우리 또 은둔자가 열심히 손에 물집이 잡힐 때까지, 아, 이거 도라이바로 이렇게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수업할 수 있는 공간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아, 지금 이제 줌으로 계속, 계속 저희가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잠시 후에, 어, 저희가 수업하는 모습을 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전화가 오면 이제 이 참가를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비디오 사용해서 참가.
Me.
어, 그렇지. 그렇게 되면 이제 선생님하고 연결이 돼요.
또 오디오가 뜨거든?
어, 그 다음에
Hello?
No.
어, 됐다.
됐다.
Yes. So, are you ready for our class?
Yeah.
Okay, very good. So, right now, I will gonna share screen, okay?
Yeah, okay.
Louder.
Okay. Can you see the screen?
Um, little bit not. Uh, yes.
Okay. So, before we will start, are you familiar with numbers? Do you know how to count?
Yeah.
Okay. So, can you count the numbers from one to twenty?
Yeah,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Can you see it?
Yeah, um, and this, and this finish.
Yeah, let's have the second alphabet, the letter B. I have a song about letter B.
Banana.
Are you ready to listen?
Yeah.
Okay, after that, you will follow Teacher Leah, okay?
Okay.
Okay?
Louder.
Kangon?
Yeah.
Okay. The B says, the B says, every letter make it sound, the B says.
B C B B C B F B.
Okay, can you sing with me?
Yeah.
One, two, three.
Two, three.
The B says, the B says, every letter make a sound, the B says.
B C B B C B B C B.
Oh, very good.
Hi, may I know your name? My name is Hangun. Again? Okay, that's nice. How are you today, Hangun? You say, I am good. Okay. So again, let's practice. May I know your name?
Okay, you have to answer it in a complete sentence, okay? My name is Hangun.
짜자자잔! 안녕하세요. 세부맘입니다. 평상시 때 테이블에 앉아서 정면에 앉아서 찍었는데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안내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화상영어 저희 오래 기다리신 분들 계시겠지만 어, 저희도 아, 정말 물 밑에서 발 동동동동 굉장히 고생 많이 했거든요. 준비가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지만 될 수 있으면 빨리 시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안내 방송을 내보내기로 했습니다. 음, 정식 수업 시작은 오월 삼일 월요일을 기준으로 두고 있고요. 음, 그 전에 저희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도움을 그 며칠 전에 좀 받아보려고 해요. 어, 연결이 제대로 되는지, 그 다음에 수업이 할 때 문제점 발생하는 건 없는지 이런 과정을 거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바로 전주인 사월 이십팔일부터 일요일까지 아, 무료 수업 한 분께 이 회, 그러니까 한 번은 테스트가 되고요. 한 번은 원하시는 스타일에 대한 수업이 진행이 될 건데요. 이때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도움을 주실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연락처가 없기 때문에, 음, 신청을 받기로 했어요. 이 영상이 나가면 아, 제가 밑에 제 카카오톡 아이디를 띄워드릴 테니까 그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어, 신청하신 분들, 아, 선착순입니다. 시간이 겹칠 경우는 선착순이에요. 예를 들면, 음, 저는 저녁 일곱 시에 하고, 해보고 싶습니다 하는데 다른 분도 일곱 시에 하신다 하면 우선적으로 말씀하신 분을, 어, 먼저 선택을 하고 그 다음 나머지 분은 저희가 또 개별 연락을 해서 시간이 잘 맞지 않으니까, 어, 다른 시간대 혹시 가능합니까 해서 조절을 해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시간하고 카톡에다가 이제, 어, 성함, 뭐 영어 이름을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본인의 성함을 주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저한테 연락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별도로 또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간만이 아니더라도 항상 수업 전에, 아, 등록을 하기 전에 무료 테스트와 수업 일 회를 받아보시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다 해드리니까 이 기간이 지나더라도 언제라도 다시 연락을 주시면 돼요. 음, 그리고 간단하게 시간을 안내를 드리면 평일입니다. 한국 시간 두 시부터 저녁 열 시면 수업이 끝나요.
어, 마지막 수업이 저녁 아홉 시 반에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열 시에 끝나요. 지금 필리핀이 아직도, 어, 팬데믹으로, 어, 통행금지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은 선생님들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퇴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주말은 오전 시간만 가능합니다. 오전 한국 시간 아홉 시서부터 오후 한 시까지 네 시간 동안 토요일, 일요일은 그 시간만 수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수업은 에이비씨 반, 에이비씨 알파벳부터, 어, 배워야 한다 하시는 학생, 어린이라든가 성인도 괜찮습니다. 에이비씨 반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주니어 반이 있어요. 주니어 반은 스타라이트 교재 가지고 사용하고 있고요. 어, 학생들한테 좋습니다. 초등학교나 유치원 어린이한테 좋고요. 성인들 같은 경우는 어린이들도 해당 사항이 돼요. 하지만 성인들이 조금 더 적응이 좋은 일반 회화반이 있는데 초급하고 중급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는 개인적으로 좀 의사 표현을 조금 한다. 여행을 다니거나 할 때 어느 정도의 간단한 영어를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좀 많은데, 아, 좀 답답한 분이 있다, 부분이 있다 하시는 분들, 분들은 프리토킹 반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음, 기본 수업은 이십오 분 수업입니다. 그리고 두 가지 선택이 있어요. 하나는 주 이 회 선택, 하나는 주 사 회 수업입니다. 그래서 한 달로 계산을 하면 주 이 회를 하게 되면은 팔 회가 한 달 내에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주 사 회를 선택하게 되면 한 달 내에 십육 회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우리 영상 보셨듯이, 어, 가족처럼 일단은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지정하고 싶은 선생님이 있으시면 그것도 별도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참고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컴퓨터와 핸드폰 두 가지 모두 수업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줌입니다. 또 뭐가 있을까?
자, 인사하세요. <laughs> 많이 도와주세요.
저 자주 안 나왔죠. 올해 저희와 함께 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우리 건희에 대해서 좀 아실 텐데, 음, 가끔 틱장애가 아주 짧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예, 쉽게 말하면 제가, 어, 화상영어에 집중을 하고 있으면 건희한테 문제가 생기고, 또 건희를 돌보다 보면 화상영어 준비가 늦어지고 하는 이 사이에서 집안 살림에 어, 하여튼 너무너무 많이 바빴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저희 세부 대디가 <laughs> 많이 같이 했는데 세부 대디가 말 그만하고 컷하래요. <laughs> 나는 오래간만에 카메라 앞에 앉아서 조금 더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음, 세부 대디가 앞에서
진지충이에요. 진지충. 아유.
설명충의 진지충.
어.
아, 아, 모자란 면이 많이 있고 하더라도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한테는 정말 큰 에너지가 됩니다. 아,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요. 저희가 부족한 부분 있으면 그 부분도 아, 이건 이랬으면 좋겠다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